성경이 이제 여러 군데 인구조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만요. 거의 이제 민수기 할기록에 백성들의 수를 점검하는 기록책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목적을 향한 출애굽 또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바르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한, 하나님의 일을 위한 성령의 감동에 의한 인구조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 말기에 있었던 인구조사 같은 경우 사탄이, 역대상 이십일 장 같은 경우 사탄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질하는 이런 악령에 의한 충동질에 의한 인구조사입니다. 어, 다윗은 그냥, 그냥 악령에 의한 충동으로 아, 이거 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 칼을 빼려는 군대, 군대들 약 그 백오십만 명이 점검하는 이런 보고를 받는 때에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뭐 화를 내셔서 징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 삼 년 기근의 징계를 받겠느냐, 또 그렇지 않으면, 어, 이, 어, 삼 개월 동안 악한 자들에서 쫓겨다니는 징계를 받겠느냐, 또 삼 일 동안 여호와의 칼인 전염병의 징계를 받겠느냐. 다윗이 언급결에 아, 나 지긋지긋한 이 고난의 세월을 살았는데, 아, 차라리 하나님의 손에 죽겠다고, 하나님의 손에 징계를 받겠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칼인 전염, 전염병을 하나님의 칼이라 했어요. 하나님의 칼인 전염병의 징계를 받겠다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이 백성들 약 칠만 명이 죽은 걸로 그게 보고가 되고 있어요. 왜 다윗이 이런 시체가 나둥거려진 있는데 다윗이 막 울면서 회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통해서 계시하셨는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나중에 이제 모리아 반제단이라고 합니다만, 이 큰 반석, 거기에 하나님의 천사가 임하는데 그곳이 성전 건축 부지가 됐다는 그, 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성전 건축으로 가는, 성전 건축을 부지정하고 성전 건축을 가는 이 과정에서 어, 정, 정말로 정말로 순수한 하나님에 의한 성전 건축이 된다. 인간의 어떤 혈기 욕정에 의한, 인간의 업적을 세우기 위한 그런 건축이 안 된다. 정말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역대상 같은 경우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를 위한 것으로서 이 인구조사, 악령에 의한 인구조사 이걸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다윗이 그때 악령의 충동을 받을 정도로 다윗이 이제는 이만하면 됐다. 나는 이만큼 성공한 왕이다. 아, 이만큼 나는 대적을 쳐보셨다. 이만, 이제 이만, 이만한 데서 내, 나의 힘으로, 나의 권세, 권능으로 얼마든지 성전을 건축해 하나님께 바칠 수 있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여기 하나님은 여기에 이것을 싫어하셨습니다. 예, 그것조차도 다윗이 성전을 건축 부지를 정하고 다윗 솔로몬이 건축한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 건축, 예, 이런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거들먹거리고 뭐 다윗의 어떤 욕망으로 이만한 자격이 있어 뭐 이런 것으로 어, 성전 건축이 돼서 안 된다는 그런 어떤 그것을 보여주는 같은 그런 기록입니다. 음, 이제 그러니까 나는 이만하면 됐어. 나는 이만한 자격이 있어. 나는 이만큼 잘났어. 나는 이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어. 어, 이거조차도 인간에게 한 것이 않습니까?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사탄을 통해서 꾸짖으신 이런 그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오셔서 모든 악마의 검시하시고 악마의 시험을 받으실 때 철저히, 철저히 이, 에, 하나, 하나님 중심으로 이 모든 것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십자가 안 질 수도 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정말로 겸, 온유하고 겸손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셔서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 보내셔서 주의 나라, 교회를 통해 주의 나라를 일으켜 시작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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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 십 장인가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이만큼 섰으니까 난 할 수 있다, 이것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이 세우셨잖아요. 섰는 게 지가 세운 게 하나님이 세우셨고, 세우시, 하나님이 세우셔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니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여 지속적으로 있어야 되고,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일마다 때마다 고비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서 있어야지, 내가 서가지고 기고만장이 뭐 하다 보면 넘어지게 된다. 이제 그 말씀입니다. 또 빌립보 삼 장입니까? 바울이 나는 아직 얻었다 함도 아니요, 아, 다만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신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음, 나는 이미, 이미, 이미 나는 이만큼 됐다. 이미 얻었다. 그런데 아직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유명한 말, 신학적 유명한 말, already, not yet.
이미 나는 이만큼 됐다. 그러나 아직 아니야. 그러면 already와 아직, already와 not yet. 이미 여기, 이미 여기 출발했는데, 이미 여기 됐는데 왔는데 하나님의 은혜 여기 있는데 아니야. 아직, 아직 하나님이 정하신 목표가 저기니까 목표 가는, 가는 거야. 그러니까 already와 not yet 사이에, 이미와 아직 사이에 내가 방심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자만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막 건들먹거릴 수 없는 거예요. already와 이미와 아직 사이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막 그 전진하는 길, 길 위에서, 이미와 아직의 그 길, 길 위에서 계속, 계속 막 절주해, 질주해 가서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자리에 이르는 이 과정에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책망받고 회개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리스도 성품을 경험하면서 그리스도의 이 성숙하는, 성숙, 성숙하는 이 과정으로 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내가 이르면서 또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해드리는 것. 그 자체도 해드린 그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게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음, 끊임없이 어, 이런 자세를 취해야 된다. 이런 결론입니다. 그, 에, 아, 정말로 성전 건축 아무나 합니까? 어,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 성전 건축 설계도를 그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 자재를 준비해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 부지, 이 사건 이후에 부지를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성전 건축은 다윗이, 다윗의 욕망으로, 다윗의 꿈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꿈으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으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한 그런 것으로서, 어, 그러니까 다윗인, 다윗인 내가 뭐 한다 이게 아니라, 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어, 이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 교회 모든 일, 모든 일을 할 때 언제든지 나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어, 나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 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나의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어, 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나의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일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어, 나로부터의 하나님으로부터, 땅으로부터의 하늘로부터 내 꿈으로부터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 이렇게 이런 걸로. 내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 말씀. 이 성경이 말씀 있잖아요. 이 성경 말씀이 승부를 성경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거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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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뜻을 맞추는 이런 그 <clears throat> 나의 깨 나의 깨끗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수 피로서 깨끗함을 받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자꾸 감마 감동되고 성령의 그 변화에 따라서 성령의 충동 따라서 움직이는 이런 일로서 우리가 끊임없이 땅에 살지만 하늘나라 일을 해드리는, 끊임없이 주의 교회를 일으켜가는, 그럼으로써 이 일을 통해서 온 세계 만민 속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보이는 그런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